단차는 얼마큼 줘야 된다? 갑오징어를 언제 공격을 한다? 괜히 불안하죠? 여러분들. 다른 사람은 가짓줄이라 잘 먹고 난 직결이라 안 먹는 거 아니야? 왜 자꾸 쭈꾸미 낚시하는데 갑오징어가 올라타지? 스테이에 대한 개념을 아시... 단차와 가짓줄의 비밀! 아유, 담배 하나 펴야겠다 그러면 살짝 들어놓고 라이트 담배 하나 물고 라이트 하나 치고서 하고 한 두 모금 빠른 날이가 입질이 왔어. 아이씨, 나는 뭐 담배만 필라 그러면 입질이 와. 왜 자꾸 쭈꾸미 낚시하는데 갑오징어가 올라타지? 와이프를 이기려면 와이프를 알아야죠. 이론을 알려드리고 그 이론에 따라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대처를 해야 될지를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인 거죠. 여러분들께서 갑오징어를 낚시하는데 단차 얼마 줘야 될지 가짓줄을 얼마 줘야 될지 항상 고민 아니에요? 일단은 이론부터 차근차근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 갑오징어 제 영상 보셨나요? 생태적으로 제 영상을 복습하셨다라는 의미로 갑오징어는 제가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갑오징어를 잡는데 뭐 에기의 선택 뭐 이런 걸 나중에 말씀드리고 이걸 알아야 된다. 이걸 알아야 여러분들이 진짜 잡을 수 있고 색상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로테이션을 해가지고 이제 마리수를 올릴 수 있는 거예요. 갑오징어는 cuttlefish라고 얘기는 하지만 물고기는 아니다. 갑오징어는 뭐다? 멍청하다. 뚱뚱하다. 설명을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에요. 이건 작년에 야마나카 요스케가 한국에 왔을 때 그 영상 같이 한번 보면서,
あのまずコウイカの生態とね、あのただその割には体型はなんかずんぐりむっくりしてる。
자, 갑오징어는 몸이 뚱뚱하고 지느러미가 작기 때문에 무늬오징어나 한치에 비해서 유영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류가 빠를 때는 바위 틈이나 바닥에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류가 많이 빠를 때는 얘가 뚱뚱하고 유영 능력이 안 되니까 조류에 떠밀려 날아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 숨어 있다가 바닥에 납작 엎드려 있다가 물이 약해지는 순간에 떠서 먹이 활동을 시작한다.
まあ、潮が速いのがなぜいいかっていうと、やっぱりその流れてくる餌がそれだけ多い。
갑오징어 낚시하는 바닥을 보시면 약간 돌바닥 같은 데가 많아요. 약간 거칠거칠한 바닥이 많다라는 거야. 여기서 여러분들이 힌트를 찾아야 되는 게 뭐냐? 갑오징어는 조류가 있는 곳에서 산다. 돌바닥에 있다라는 건 뭐냐? 퇴적물이 쌓이지가 않는다. 퇴적물이 쌓이면 조류 때문에 날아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돌바닥 이런 데서 살고 있다. 물살이 존재하는 곳에 살고 있다. 다 알고 계셔야 됩니다.
狙いが
만조와 정조에 물이 멈추고 시작하는 시간대가 활성도가 좋다. 언제냐? 물이 쓰잖아요. 여기로 넘어가는 순간. 그리고 정조에서 간조로 또 물이 넘어가는 순간, 이 시간에 활성도가 제일 좋다라는 뜻이에요.
ところ。
아까 말한 간조에서 만조, 만조에서 간조로 가는 이 시간대에는 뽕돌을 바닥에서 살짝 띄어서 운영을 합니다. 활성도가 좋기 때문에 뜨는 거야. 그래서 바닥을 긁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바닥을 긁으면 어때요? 뭐가 툭툭 걸리고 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감도가 전달이 되니까 고기를 잡는데 부적절하다, 이런 뜻이에요. 입질이 안 온다고 자꾸 흔들어 가지고 액션을 주거나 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 시간에는 있으면 문다. 활성도가 좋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그 황금 시간대가 있잖아요. 만조에서 간조 넘어가고 간조에서 만조 넘어가는 그 한 시간 한 시간이 황금 물때야. 두 시간이. 그 이후에는 어떻게 운영을 하냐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겁니다.
コウイカはこの潮早い時間帯っていうのは、まあ、さっき言ったように潜ってるような状態なんで、
가짓줄을 길게 해서 바닥에서 유영하듯이 앞을 지나가도록 유도하는 것이 좋다. 그 시간대에는 액션을 줘야 돼. 바닥에서 jerking을 크게 주는 것들은 붙어있는 애들이 후킹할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 jerking 이후에 천천히 폴링하는 액션을 동시에 구사를 한다. 액션을 딱 줬을 때 고기가 걸려있을 확률도 있. 다시 바닥에 찍었을 때 올라갔다 내려오는 폴링 액션에 갑오징어가 반응을 한다 라는 뜻이에요. 에기 사이즈, 가짓줄을 짧게 하고 작은 에기를 쓰는 게 유리합니다.
まあ、基本まあ、基本的にはさっき一番 最初に説明したよ うなここでの少し使う
왜? 왜? 왜 가짓줄을 짧게 하고 에기 사이즈를 줄이냐 이거야. 모든 어종은요, 먹이 사냥을 하는 것을 에너지의 소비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물고기를 잡아서 내가 먹었을 때 에너지의 축적, 큰 힘을 들여서 작은 먹이를 잡아먹는 행위 자체는 안 해요. 얘들은 이거 자체가 생존이기 때문에. 그럼 무슨 말이야? 물이 안 갈 때 천천히 내 앞을 지나가면 내가 힘들이지 않고 작은 애들을 공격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정조 타임에는 작은 에기를 쓰는 것이 효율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多いです。なのであんまり大きい餌を追おうとはしない。
백 갑, 백오십 갑 잡는다 이런 걸 설명해 드린 게 아니고 갑오징어라 어떤 녀석이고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먹고 어떤 생태 습관을 갖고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갑오징어는 어떤 생선이라고 그랬어요? 물살이 셀 때는 바닥층에 머물러 있다. 물살이 죽기 시작하거나 죽은 곳에서 살아나는 시점에 먹이 활동을 한다. 만조에서 정조 넘어가고 정조에서 간조로 넘어간단 말이야. 그 시간대에 피딩 타임이라 이거예요. 그 피딩 타임에는 어떻게 운영을 해라. 먹이 사냥을 하기 때문에 액션이나 이런 것들은 필요가 없다. 바닥을 질질 끌지 말고 바닥에서 살짝 뛰어서 가면 얘네들이 먹이 활동을 한다. 그럼 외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야. 쭈꾸미 낚시하는데 지금 갑오징어가 많이 올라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백 마리 잡으면 갑오징어가 이십 마리 올라온단 말이야. 지금 고정관념을 깨야 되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는 단차란 걸 지우세요. 여러분, 단차란 게 뭐예요? 뽕돌과 가짓줄이 시작되는 시점까지를 단차라고 해요. 그놈의 단차 때문에 여러분들 머릿속에서는 단차 단차, 아 갑오징어는 단차가 있어야지, 갑오징어는 떠있는구나, 떠있으니까 그 떠있는 깊이가 어디까지인지 모르니까 삼십을 써야 될지 이십을 써야 될지 모르는 거라고. 이길 게 그놈의 머릿속에 단차라는 걸 집어 넣어놨기 때문에 아 얘들은 떠있구나, 얘들은 떠있구나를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얘들은 땅하고 멀리 떨어져서 있는 생물인 것처럼 이 뇌가 인식을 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어떻게 됐어요? 단차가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뭐가 중요하냐, 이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야. 원줄이 내려오면 뽕돌을 달고 이렇게 해서 에기를 다는 것을 오모리그라고 해요. 가짓줄, 원줄에서 나가는 것을 가짓줄이라고 해요. 오모리그를 언제 쓰는 낚시냐면 얘는 한치, 텐빈처럼 갈치, 실은 이런 걸 써요. 가짓줄은 요즘에 쭈꾸미 쓰죠. 갑오징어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무슨 차이? 자, 낚시가 어떻게 다를까요? 이것은 유영하는 고기들, 유영하는 아이들 잡기 위해 중층에서 낚시를 해요. 얘는 기어다니는 애들 바닥권을 공략한다. 이해되셨죠? 오모리그는 유형, 한치, 중층, 가짓줄은 바닥 기어다니는 아이들을 공략한다. 자, 이해됐죠? 왜 가짓줄을 쓰는 거예요? 그러면 왜 바닥권 낚시는 가짓줄을 쓸까? 이 근본을 얘기드려요. 근본. 갑오징어는 어떤 지역에 산다 그랬어요? 물살이 있는 곳. 이곳은 당연히 퇴적물이 없어요. 퇴적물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냐? 거칠거칠한 바위나 바닥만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차라는 걸 주는 겁니다. 단차. 단차를 주는 이유가 에기의 액션, 수심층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 단차를 주는 이유는 거칠거칠한 바닥에서 걸릴 확률을 줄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거칠지 않은 바닥, 오모리그 쓰는 것도 괜찮다. 맞죠? 이렇게 되는 거죠? 거칠거칠한 곳에서 에기의 채비의 손실 그런 것을 방지하려고 단차를 주는 건데 거칠지 않은 바닥에서는 오모리그를 사용해도 된다. 이제 정립이 됐죠. 쭈꾸미는 바닥에 있고 갑오징어가 일 미터, 이 미터 위에 있는 게 아니에요. 다 그 삼, 사십 센티미터 안에 있다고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하나 해결해 드렸습니다. 단차. 단차는 몇 센치를 주면 될까요? 필드에 따라서 밑걸림이 걸리지 않는 한도. 이제 십오 센티미터니 이십 센티미터니 삼십 센티미터니 설명할 필요 없죠. 단차를 이십 센티미터를 주고 가는데 에기가 자꾸 털털 걸려. 어디에 그 입질처럼 이카펀치처럼 털털 걸려. 선장님이 삐 해서 올렸어. 올렸는데 에기의 바늘에 풀, 털 이런 게 묻어있어. 단차가 낮다라고 생각하세요. 자꾸 바닥 뜯겨. 자꾸 바닥에 걸려. 풀떼기 자꾸 올라와. 입질인 것 같아. 그러면 올려. 오모리그 채비는 능동적 액션이 필요해요. 가짓줄은 수동적 액션이 필요하다. 오모리그는 제가 바닥을 찍고 살살살살 가면서 바닥 안 걸릴 정도로 이렇게 높이를 내가 손으로 조절하는 낚시. 가짓줄은 가짓줄에 의존해서 수심을 맞춰가는 낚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가짓줄의 단차를 만드는 이유는 바닥 걸리지 않기 위해, 불필요한 어, 감도를 느끼지 않기 위해. 이 단차라는 것이 고기를 잡는 어떠한 집어 역할이나 고기를 잡기 위한 수단이 아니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럼 가짓줄은 뭐냐? 뭐 어떤 분들 뭐 일 미터를 해라, 사십 센티미터를 해라, 뭐 삼십 센티미터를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단차가 삼십 센티미터다. 가짓줄은 몇 센티미터를 하면 좋을까요? 가짓줄을 왜 쓴다 그랬죠? 바닥 걸림에서 해소되려고. 그럼 기본적인 상황에서 사십 센티미터고 삼십 센티미터고 오십 주고 아무런 머릿속에 생각이 없이 가짓줄을 줄 거면 오모리그 하면 된다니까. 기본적으로 요 녀석보다는 넘지 않는다. 단차라는 것을 바닥 걸림에서 해소되기 위한 거라 그랬어요. 근데 물이 조류가 영일 때 얘가 더 길면 어떻게 돼요? 바로 처박히죠? 그럼 여기 걸리겠죠? 물이 가기 시작하면 에기도 조류에 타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길어져도 된다. 전 기준을 세워드리는 겁니다. 가짓줄을 길어질수록 여러분들은 손해를 보는 거예요. 운용할 수 있는 면에서 가짓줄은 짧게 바닥 걸리지 않는 한에서 쓰시는 게 제일 좋다.
왜 가짓줄을 쓰냐? 가짓줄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회유성 어종이 아니잖아요. 지나가는 애들을 따라가서 쫓아가서 먹질 않아요. 가짓줄이란 것은 뽕돌을 들었다가 바닥에 뚝 내렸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올렸다 내리면 이쪽에서부터 얘가 이렇게 스스히 내려오겠죠. 천천히 폴링을 하겠죠. 이 폴링을 할 때 다가와서 멈췄을 때 먹어요. 오징어의 습성상 에너지 소비를 줄이기 위해서 얘가 멈춰 있을 때 먹는다. 그래서 요즘에 유행하는 게 slow sinking. 에기가 갑오징어가 잘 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jerking하는데 물었어. jerking하는데 물었다. 그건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가짓줄을 줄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갑오징어 jerking할 때 물었다. 이건 잘못된 표현이에요. 물고 있었다가 정답이고요. 그거는 나는 몰랐다 다가 정답입니다. 그러면 가짓줄을 줄여야겠다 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단차와 가짓줄의 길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되나요? 그런 말은 거짓말이에요. 단차 몇으로 해? 그럼 잘 물어. 가짓줄 몇 센치로 하니까 잘 물어. 이것도 띠예요. 잘못된 표현이다. 가짓줄을 똑같이 사십으로 했는데 난 안 물어. 저 사람은 물어. 그럼 뭐야? 액션. 스테이가 내가 더 빨랐다. 저 사람이 나보다 스테이를 더 주더라. 여러분 갑오징어 낚시할 때는 그걸 많이 보셔야 돼요. 스테이 시간을. 액션을 주고 저 사람이 몇 초를 스테이를 하느냐를 잘 보셔야 돼요. 그게 갑오징어 잘 잡는 사람들이에요. 에기를 바꾸고 단차를 바꾸고 아무 소용없어요. 단차와 가짓줄의 비밀! 에기의 폴링 시간을 생각하지 않고 스테이를 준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런 적 있어요 없어요? 바닥을 찍었어. 그리고 살짝 들었어. 혹시 전화가 왔어. 전화가. 그래서 전화를 찾으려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하다가 전화를 딱 받았어. 여보세요. 나 입질 와. 아우 왜? 아우 씨, 나는 왜 맨날 전화 받을 때만 입질 오는 거야. 무슨 말이야? 스테이가 길어졌다. 스테이를 길게 줬다. 바닥을 딱 찍고 아우 담배 하나 펴야겠다 그러면 살짝 들어놓고 라이트 담배 하나 물고 라이트 하나 치고서 하고 한 두 모금 빠른 날이가 입질이 왔어. 아이씨, 나는 뭐 담배만 필라 그러면 입질이 와. 이것이 스테이다. 내가 스테이 주는 시간을 빨랐구나. 갑오징어가 와서 얘를 보고 공격을 못하는 시간을 줬구나. 갑오징어는 움직이는 물고기는 안 잡아요. 서 있는 고기를 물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가짓줄이 길어서 잘 먹었어. 야, 너 가짓줄 몇으로 해. 이거는 그 사람하고 나하고 주는 스테이와 액션 줄 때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다, 다 잘못된 말이야. 잘못된 말. 야, 단차 몇으로 해. 다 잘못된 말이야. 단차는 바닥에 걸리지 않을 정도, 가짓줄은 입질이 왔을 때 바로 알 수 있는 정도. 갑오징어는 꽃게나 갑각류를 제일 좋아해요. 그 수영하는 무늬오징어 이런 전갱이 이런 걸 좋아하는데 갑오징어 뭐 이런 애들은 갑각류를 좋아해요. 게가 어디 있어요? 바닥에 있잖아요. 뭐 물론 이동할 때 수영해서 막 이렇게 문어낚시 하다 보면 돌아다니는 애들 있지만 걔들은 바닥에 있어요. 맞죠? 바닥에 있다고. 그럼 얘들이 그거 공격 안 해요? 요 쓱 와갖고 걔가 탁 멈춰 있을 때 쓱 돌아갖고 그걸 먹어요. 그럼 직결이 안 먹는다? 이건 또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가짓줄이라 잘 먹는다? 아니야. 껴리지만 스테이를 잘 주는 사람은 먹어요. 갑오징어의 습성, 멈춰있을 때 먹는다. 멈춰있는 거는 영어로 스테이. 스테이 시간을 얼마나 주느냐. 하지만 이런 것들 잘 아시고 낚시를 하시면 아마 작년보다는 더 재밌게 낚시하실 수 있고, 백 갑하고 이백 갑하고 삼백 갑 하면 뭐 할 거야? 다음번에 가서 또 백 갑 못 하잖아. 왜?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니까. 이번에 이 채비를 썼는데 야, 이걸로 한 백오십 마리 잡았어. 나이스, 나 이 채비만 쓸 거야. 다음에 홍원 쪽에 갔는데 그 채비 썼는데 안 나와. 뭐야? 이 채비가 잘못된 거야? 아니, 나는 이 채비로 백오십 개를 잡았던 기억이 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에 의심이 되냐? 에기에 대해서 의심이 들기 시작하고 이 선장에 대해서 의, 의심이 들기 시작해. 아주 나쁜 거야. 아주 나쁜 거. 루어 낚시의 기본! 수심층과 고기가 물 수 있는 스테이를 줘라. 액션을 줘라요. 여러분들이 뭘 탓하기 전에 내가 제대로 알고 있나부터 생각해야 돼. 왜 단차를 이만큼 줘야 되지? 가짓줄을 왜 이만큼 줘야 되지를 내가 먼저 파악을 하고 이 필드에선 이 상황에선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야 된다. 어디서 백오십 갑 백육십 갑 했는데 다른 데 가서 다른 날 써봤더니 오십 갑도 하기 힘들어. 아이씨 뭐야, 나 이 채비 갖다가 이 애기 갖다가 했는데 선장님 이거 포인트 잘못된 거 아니야? 배 잘못 미는 거 아니야? 왜 저쪽으로만 이 소리가 나오는 거라고. 나는 똑같지만 바다가 변했는데, 상황이 변했는데, 이 전 세계의 바다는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같았던 적이 없다. 가짓줄을 얼마 줘야 돼요? 이런 거를 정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의 기준이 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기준, 단차의 기준, 가짓줄의 기준, 이런 걸 좀 알고 어, 조법에 따라서 조금씩 변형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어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용생!